네, 아시아투데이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미군이 인도양과 태평양 지역에 대한 군사 배치를 전면 승격했습니다. 미군의 B-2 폭격기 석 대가 인도양의 디에고 가르시아에 도착했으며 다윈항에서 새로운 전략적 연료 저장 시설을 건설하기로 호주와 합의했습니다. 그리고 칼빈슨호 원자력 항공모함이 아태 지역의 군사 배치 준비를 위해 모항인 샌디에고항으로 회항하고 오키나와와 괌에 각기 기동미사일 부대를 설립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의 악수가 갈수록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이 1917년 유행 독감으로 2차 대전이 종식된 것일 수도 있다는 어처구니없는 발언을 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시간뿐만 아니라 역사마저 착각한 그의 발언에 대해 네티즌들의 조롱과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에이자 미 보건복지부 장관은 더구나 국민의 생명을 무시한 채 멀리 중국 대만까지 와서 정치쇼를 벌였습니다. 사실을 무시하고 중국의 방역 성과를 뻔뻔하게 비판한 것을 두고 중국 외교부는 방역 최악을 꼽으라면 바로 에이자 장관이라고 강하게 맞대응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인국인 한국도 항공모함 건설을 시작했습니다. 거금을 들여 군비 확충을 시작한 한국, 해군 전투력을 강화한 한국이 향후 동북아 정세에 어떤 영향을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 아시아투데이였습니다.